떡이 돌았는데 그거로 멀리 못 끄집어서 좀 띄우고 막 딱 걸려버리는 기라. 이거 뭐하지? 안 넘어가고 딱 걸리네 그래. 막 거질로 떡에 걸리가 죽었어. 며느리가 하도 부자집 며느리인데. 그래 멀리 이제 어른들 뒤도 안 하고 지가 묵고집에 막 멀리 막 뛰가 묵었는데 그걸 딱 걸려가지고 막 죽어버렸대. 며느리가 죽었는데 머슴 있는데 그래 폐물로 꽉 찌고 있는데 금, 금을 그래가지고 묻어나네. 머슴이 밤에 뭐 무슨 자리 가가지고 파가지고 그 이제 반자 뺀다고 우끈우끈 빼니까네 깨나붙는 기라. 그리 막 내려가는 기라 엉친기. <laughs> 그래가 살아왔더라 카네 며느리가. <laughs> 어, 그런 현실이라 카대. 그 그런 일이 다 있었어요. 어, 목공에 넘어가.